여기가 해운대에서 제일 크다는.
네, 엘본더스테이 인피니티 풀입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네.
볼까요? 이 바람도 많이 불고 맞죠? 오늘따라 바람이 많이 부는 거죠?
네, 날씨 좋은 날 올라오면 진짜 이쁘거든요.
요거 살짝 보고, 여기가 클럽이 들어오죠?
네, 여기는 네, 디제이 바 들어올 거예요.
아, 맞아요?
네.
이쯤 됐어요? 확실히?
네, 시행사에서 직접 운행할 거라 가지고 네, 문제없이 운행할 겁니다.
네네네. 저기도 뭐 들어온다면서요?
저기는 레스토랑이 오픈 예정이에요.
아, 저기는 레스토랑이고 여기는 디제이 바고, 여기서는 이제 술 마시고 이제 수영하고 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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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저기 보니까 저 끝에는 그거라면서요. 아까 뭐 온수풀 들어온다는 것 같은데요.
어, 맞아요. 이, 여기서 수영하다가 춥다, 추울 때는 네, 체온 관리하러 온수풀로 들어가는 거죠.
하면은 체온 관리하러. 그럼 여기 지금 이 층에는 그 레스토랑하고 그 디제이 바 말고 또 뭐가 들어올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지금 예정된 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벤트를 여기서 계속 이제 한다고 들었거든요.
아, 근데 여기 진짜 나중 되면 또 해운대 막 성지되고 이런 거 아닙니까?
어, 네, 인증샷 찍으러 엄청 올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엘시티를 바라보면서 사진 찍겠죠.
근데 여기가 해운대에서 이게 제일 크면 이게 참 어찌 보면 메리트 아닙니까?
네. 네, 저기 엘시티보다 인피니티 풀이 여기가 더 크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게, 이런 게 있는 지금 데가 많이 없잖아요. 지금 가성에는.
어, 네.
맞죠?
뭐 파라다이스 유명하다고 하지만 거기는 이제 소규모고 여기 어, 네, 네.
네. 예. 규모가 제일 크다 이 말이다, 해운대에서. 그러면 이제 뭐 다 봤으니까 안에 상가 뭐 살짝 뭐 뭐 위치만 살짝 보고 갈까요?
아, 네.
네. 이쪽으로.
이거 둘러볼까요?
이쪽 한번 살짝 볼까요? 네네.
네.
이거 상가는 분양 다 됐어요?
아니요, 상가 일부 호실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상가도 지금 분양되고 있는 거네, 그러면?
어, 네.
상가는 이거 평당 공급가로 공급 면적하면 얼마 정도예요?
어, 일 층 같은 경우는 오천 후반대고 이 층은 어, 이천만 원 후반대예요.
그게 전용 면적 기준이에요? 아니면 그럼 분양 면적 기준이에요?
전용이죠.
아, 전용 기준으로 오천요?
네. 일 층.
오천?
네. 그래서 그러니까요.
최근에 분양하는 거의 다 일억 아닙니까?
그 여기가 지금 삼 년 전에 분양가로 지금 네, 그대로 하기 때문에 네.
아, 그대로 분양하는 거예요? 상가도? 상가 평수 큽니까, 일 층에?
일 층은 근데 그 대형 평수는 없어요. 이십 평대, 사십 평.
한 대충 금액대가 상가는 얼마, 얼마 때부터 얼마까지 있어요?
일 층에 어, 아홉 평이 십일억이에요.
아, 그냥 십일억.
네. 근데 구남로에서 네.
어쨌거나 십일억, 십억이네.
일 층 상가는 완전 황금 상가죠.
구남로 여기가 이쪽 라인 같은 경우는 월세 얼마 나옵니까? 한 사오백 나와요.
일 층에
응. 열아홉 평 기준 하면은 지금 나오는 시세로 보면은 천만 원이요?
천만 원이에요. 네.
항상 그래, 그때 물어보니까는 그렇다 하더라.
네.
자리도 없고 맞죠?
네. 일 층은 뭐 나오면 즉시 즉시 계약되고.
와, 그러면 상가도 뭐 그 정도면은 돈 있으면은 한번 생각해 볼만 하겠네요.
수익률이 네, 맞아요.
맞죠?
네.
상가나 뭐 레지던스나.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가 해운대 엘본 스테이입니까?
일 번 더 스테이입니다.
더 스테이.
네.
여기는 타입이 A 타입.
네, A타입입니다.
인기 좀 많아요, 여기는.
어, 네, A타입은 어, 호실이 두 개 양쪽으로 있고 호실 몇 개 없다 보니까 어, 인기가 많죠.
예. 네. 네. 좀 희소, 희소성이 좀 있네, 그러면.
오션뷰가 많이. 네.
안에 볼까요?
네.
오십시오. 얘가 되나? 요거는 그럼 분양가가 얼마입니까?
요거는 어, 이억 구천 정도.
이억 구천.
네.
아까 C나 이거나 그럼 가격은 거의 같네요.
네, 한 천 정도 차이 나고
근데 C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방에 좀 양창이 있고 맞죠?
맞아요.
그런 게 있고, 요거는 욕실. 욕실은 뭐 볼 거 있어요?
네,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근데 세면대가 조금 요런 젠다이라 해야 되나? 요 부분이 좀 해서 뭘 좀 쓰긴 좋네요, 맞죠?
네, 그것도 대리석으로 제작을 들어간 거예요.
네, 요런 물품들을 다 주는 거고, 여기가 레지던스잖아요, 맞죠?
네.
이렇게 돼 있고, 뭐 휴지거리 같은 게 있고, 여기는 수납장이 있나? 여기는 뭐 가면 수납 넣을 수 있고, 여기는 월세가, 아, 월세란다. 그 하루 숙박비는 얼마입니까?
하루 숙박료, 어, 네, 똑같아요.
여기는 다 똑같이 십오만 원?
네, 등급이 C타입이나 요 A타입은 최고 등급으로 일 등급으로 해서 똑같아요.
똑같아요.
네,
여기가 뭐 주방 맞죠? 주방 한번 보시죠.
네,
그러면은, 아, 이, 이 건조기는 없네요. 세탁기밖에 없네요, 맞죠?
맞아요. 네, 세탁을 여행 오셔서 잘 안 하시니까.
네. 이렇게 돼 있고, 돼 있고. 여기서 해운대까지 가면은 바닷가까지 이 분 걸립니까?
네, 이 분이면 구남로로 통해서 갈 수 있어요.
네. 그, 저 나가면 바로 구남로니까 뭐 해운대 최고 상권 아닙니까, 맞죠?
네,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뭐 간단하게 뭐 좀 손 씻고 뭐 하면 설거지하면 되겠네요. 이 테라스 한번 볼까요?
네. 밑으로.
아, 넓긴 넓네요.
음, 네, 에이타입은 테라스가 좀 넓게 빠져 있어요.
여기는 그러면은 그거 하면 되겠네. 그 뭐지, 뭐 밤에 맞죠? 좀 술 좋아하면은 뭐 등수 호텔 앉아가지고.
네, 여기 야, 아, 야외 테이블을 원래 세팅할 거예요.
예.
아직 안 돼.
그러니까 아, 그게 나중에 들어와요?
네. 네.
그러면은 뭐 야경 보면서 그냥 간단하게 뭐 날 안 추우면은 맞죠?
맞죠. 네.
그런 거 좋네요. 이런 view가 나오고 저희가 바로 해운대 바다잖아요. 안에 볼까요?
네.
여기가 그냥 조그만 뭐 거실 용도로 좀 쓸 수 있는 공간.
네, 맞아요. 거실 겸 이제 간단한 이제 음료 같은 것도 다른 이제 식탁이 없어서 이쪽에 이용하시면 됩니다.
일단 눈에 보이는 건 지금 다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아직 이제 침구 세팅 안 됐지만, 네.
그렇죠. 지금 세팅 아까 하고 계시던데.
네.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이런 대리석도 천연 대리석으로 지금 다 제작을 하신 거예요.
침실. 네. 아, 저는 그래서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 하는 겁니까?
네.
안 그러면 직원이 나오는 겁니까?
아, 이거는 위탁업체 코티스 이제 계약한 호실에 대해서 이렇게 세팅을 하신 거예요.
아, 거기 자체적으로 이렇게 아, 해주는구나.
네.
그럼 분양가는 상관없이 이제 그분들이 세팅을 해주시는 거네요.
네, 계약을 따로 하셔가지고, 그 이제 계약금 얼마 지불하고, 그리고 매달 수익을 그쪽 위탁사를 통해서 받는 거죠.
네. 여기는 그럼 지금 대충 예상되는 수익률은 한 몇 프로 정도 예상돼요?
어, 보수적, 어, 네, 보수적으로, 어, 지금, 네, 평균적으로 했을 때 월 백육십 정도?
분양을 한 삼억에 다 반에 치면? 네. 그냥, 그냥 뭐 너무 높게 하지 마세요. 그냥 평균적으로.
그리고 성수기 때는 삼백 정도 보고 있어요.
그거 다 빼고요.
네, 위- 위탁업체 이제 수수료 다 빼고, 이자, 뭐, 대출 받았을 때 이자까지 다 빼가지고, 실, 수령액이 그 정도는 보고, 네,
백육십이면 그러면 얼마를 투자해야 됩니까? 대충 금액이.
투자를.
네. 그러니까 그게 백육십을 벌어가려면은
그러니까 네, 삼억, 네, 삼억 정도의 이제 요거 분양가를 내면, 그리고 위탁업체의 계약금이 오백이에요.
예. 예.
그 오백을 내면 매달 받는 게 백육십.
백육십에 삼백.
네.
대출 부분은 그
대출 이자를 빼면 그래도 한
대출은 여기 몇 프로까지 나와요?
대출은 개인 신용도에 사- 따라서 조금 틀리고 요거는 사업 대출로 되기 때문에 부산은행 일 금융으로 했을 때 칠십 퍼센트.
칠십? 네. 네. 칠십 퍼센트까지 나오네요. 그러면 이율은 한 몇 프로 나오던가요?
네. 네, 오 퍼센트대로 지금 받을 수 있어요.
오 퍼센트대. 그건 나중에 뭐 변동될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삼 개월 변동금리로 해가지고 어, 대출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일 년마다 이게 연장이 되기 때문에 중도 그 상환을 하셔도 돼요.
네. 상환 되고. 그러면은 그냥 삼억 잡으면은 칠십 퍼센트면은 이억 천 대출 받고, 한 달에 한 백육십에서 삼백.
네, 네, 이게 어 이자가 한 육, 칠십, 아, 육십만 원 정도 잡으면 그래도 한 백만 원은 손에 떨어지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이자 비용을 빼고 이제 그냥 들어오는 게 이제 백육십 정도에서 이제 이자는 따로 빼야 되네요.
네. 네.
그러니까 막 방금 말씀하신 건 현금 다 줬을 때, 그 이제 거기서 이제 이자 비용은 따로 빼야 되는 거네요.
네, 네. 네. 그죠. 네. 네. 근데 이제 위탁 수수료는 이미 빠진 거예요, 그거는.
아, 알겠습니다. 그건 빠진 거고.
네.
그럼 그 이자 말고는 나갈 게 없다 이 말이잖아요, 맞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자를 그 사람이 얼마 받냐에 따라서 이제 수익이 좀 차이가 발생되겠네요.
음, 맞아요. 네.
또 그거 말고 또 뭐 장점 뭐 있습니까? 옥상에 풀장 있는 거?
음, 네. 부장 있고.
해운대에서 제일 크다면서요, 그게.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네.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뭐 클럽, 클럽 들어오면. 근데 젊은 사람들이, 그 아까 전에 이건 좀 말하긴 그렇지만 유명한 연예인들이 많이 온, 온다면서요, 이게 한 번씩.
그럼, 네. 네.
그 초청할 거라던데.
아, 네. 네. 뭐, 어, 안 돼요.
그런 말 <laughs> 안 오면, 안 오면 어쩌려고요.
아, 안 돼요.
예.
<laughs> 약속했다던데.
예, 그러니까 혹시, 혹시 모르잖아요, 그건 또. 예, 예.
아, 네.
그, 그건 좀 유명하신 분들도 오고 하면은.
잘해주세요. 네.
근데 진짜 와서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거 실제적으로 보면은, 아, 이렇게 view가 나오구나.
네.
실제 분양받은 사람들도 자기 호실을 보고, 어, 계약을 미루다가 생각보다 괜찮다 해서, 네, 계약하신 분들이 많아요.
예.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위치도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보면 크게 막히는 게 없잖아요.
네.
저층은 한 몇 층부터 좀 막힙니까, 그러면?
저층은 제가 십사 층에 해도 저 사이로 해가지고 ocean view가 나오거든요.
예. 사이 좀 갑갑한 감은 좀 벗어나려면 몇 층 이상 올라와야 됩니까?
한 이십 층 이상이죠.
아, 이십 층 이상 올라와야 좀 낫고, 그 밑에는 조금 갑갑할 수는 있겠네요, 그래도.
네, 네. 음, 네. 그래도 구남로에는 이제 행사를 많이 하니까 밤에 또 야경을 볼 수가 있죠.
음. 음. 그러면 잠시만요. 이거 한번 이 앞에 건물 한번 한번 봐요.
네.
뭐가 있는가. 만약에 그러면은 아, 일, 일, 층 나오구나. 앞에는 큰 건물이 없네요. 저거는 뭐가 지금 뭐가 들어오는 거죠?
네. 저기는 동원 헤리티지.
아, 헤리티지.
네.
헤리티지 자기가 저기구나.
네. 저것도 근데 삼십 층 이상이라서, 어, 조금, 네, 올라오긴 하죠.
예. 나중 되면 또 뭐 지켜봐야 되는 거니까, 맞죠?
네. 그냥 이렇게 낡은 건물이 있는 것보다 그래도 새고, 새거 건물이 좀 이쁘게 올라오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저기 구남로 저희가 바로 앞에 있으니까 그건 좋아요, 맞죠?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를 꼭 해야 된다고 뭐 장점 마지막으로 하나 있습니까?
어, 이억대로 해운대에 투자할 상품은 이제 없다.
없다.
네.
하기서 요즘은 뭐 다 많이 올라가지고.
맞아요. 이 근처에 지금 생활숙박시설은 십억이 넘거든요.
예.
지금 이억대 못 사면 이제 십억대로 투자를 하셔야죠.
아, 그 이억대면 아까 그 저 같이 오신 분도 이거 이억대라 하니까는 지금 현재 분양하는 거에 비하면은 많이, 많이 싼 것 같긴 하다, 맞죠?
네. 네. 음, 맞아요. 요거하고 옆에 힐스테이트 둘 다 십억이 넘거든요.
평수 좀 크다 아닙니까?
그, 그렇긴 하죠.
일단 그러면은 여기서 장점은 일단 이억대로 마지막으로 네, 할 수 있다.
해운대에서 투자할 곳이다. 네. 그리고 이렇게 ocean view를 가진 이억대는 이것이 마지막이다.
그런 게 있네요. 아, 그건 맞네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위에 한번 보러 갈까요?
네.
네.